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 역대 득점 순위 탑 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 위는 저메인 데포로 백육십이 골입니다. 토트넘에서 주로 활약하면서 많은 골을 넣었습니다. 구 위는 로비 파울러로 백육십삼 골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초창기에 가장 날카로운 공격수 중 하나였습니다. 팔 위는 티에리 앙리로 백칠십오 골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지만 득점은 팔 위입니다. 칠 위는 프랭크 램파드로 백칠십칠 골입니다. 공격수가 아닌 미드필더가 이 순위에 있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육 위가 바로 모하메드 살라로 백칠십팔 골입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위협적인 선수입니다. 오 위는 세르히오 아게로입니다. 백팔십사 골인데요. 프리미어리그 외국인 최다 득점자입니다. 사 위는 앤디 콜로 백팔십칠 골입니다. 맨유의 역사적인 트래블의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하나였습니다. 삼 위는 웨인 루니로 이백팔 골입니다. 루니는 커리어 내내 꾸준한 활약을 하면서 맨유의 전성기를 이끌었습니다. 이 위는 해리케인으로 이백십삼 골입니다. 아직까지 현역이지만 우승을 위해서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며 최다골 기록을 깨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일 위는 바로 앨런 시어러로 이백육십 골입니다. 뉴캐슬과 블랙번에서 수많은 골을 넣었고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모하메드 살라는 프리미어리그 역대 득점 순위에서 첼시의 전설 프랭크 램파드를 제치고 육 위로 올라섰는데요. 살라는 리버풀의 이 대 영 승리로 끝난 본머스전에서 자신의 리그 백칠십칠 호, 백칠십팔 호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제 살라는 프리미어리그 외국인 최다 득점자인 세르히오 아게로의 백팔십사 골에 도전합니다. 격차가 여섯 골로 줄어들었습니다. 놀랍게도 살라는 이번 시즌 리그 역대 득점 순위 십일 위에서 시작했습니다. 이후 몇 달 동안 그는 저메인 데포, 로비 파울러, 티에리 앙리, 그리고 이번에 램파드를 차례로 넘어섰습니다. 현재 득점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시즌 종료 전까지 아게로와 앤디콜을 넘어서 사 위까지 올라설 가능성이 큽니다. 살라의 리버풀과의 계약은 이번 여름에 만료될 예정이므로 웨인 루니, 해리케인, 그리고 역대 최다 득점자인 앨런 시어러의 기록은 당분간 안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만약 살라가 리버풀과 재계약을 체결한다면 이 기록에도 충분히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살라가 앞으로 프리미어리그에서 얼마나 많은 골을 넣고 몇 위로 커리어를 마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